Another day of joy. Everyone singing with cheer. Say bye to horrible worries. Raise your voice and let it go away. Hooray!
오늘 아침 기온이 14도, 15도 요 정도래요. 그래서 저희 둘이 또 잠바를 <laughs> 쓱 걸쳐 입고 나왔네요. 네.
もう座ってるね。
<laughs> 한 40분 정도 다운타운에서 타고 온 것 같아요. 와, 물도 정말 깨끗하고 <gasps> 무슨 엽서 같아. 아. 피자 食べないです. <laughs> 결국 서브웨이를. <laughs> 와우. 엄마 라이스 볼도 가려? 맛있겠네. 저는 이거 시켰어요. 새로 나왔대요. 잭 스파이스드 치킨 라이스볼. <laughs> 아라마짱도 rice bowl이에요. <laughs> 배가 1시간에 한 대씩 출발을 하는 것 같아요. 그래갖고 티켓팅을 하고 그 다음에 저거 산 거를 좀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너무 배고파. <laughs> 엄청 커. おいしい?
まだパンと玉ねぎしかないか。
<laughs> 우리 애기는 괜찮아?
맛있어.
맛있어?
응.
いただきます. 와, rice가 되게 특이하다.
20分で着くんだもんな。
빨리 연해.
あ、近いね。
진짜 엄청나다. <laughs> <laughs> 아마. <laughs> 와, 이렇게 큰 배를 너무 오랜만에 타는 것 같아. 와, すごい. <laughs> 아, 이거 돌기. 어지러워, 어지러워.
What if we had to?
짠.
<laughs> Let's go.
<laughs> 아, 출발해요. <laughs> 아, 너무 환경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이런 자연 환경. 그리고 암튼 너무 잘 해놓은 것 같아요. 이것저것. 너무 좋다. 귀엽고 내려갔어. <laughs> 아, 진짜. 아이. 아, 그래? 가자, 그러면. <laughs> 여기 아자라시가 보인대. 저 안에 아자라시 바다 멀리. 아, 소소소. 저기 버스 있다, 여보. 어? 니 할수 있지?
이글스리.
오. 아무거나 잡아탔어요, 버스를. <laughs> 어디 가는지도 모르는데 그냥 자리도 있고 널널해갖고 일단 아이고 역 앞에서 버스를 타긴 했는데 바닷가 근처로 해서 한 바퀴 반절을 도는 것 같기도 하고 잘 모르겠어요. 그냥 내렸어요. <laughs> 이쪽으로 한 2, 30분만 걸어 올라가면 lake가 큰 lake 호수가 있대요. 그래서 일단 거기를 목표 삼아서 가볼까 합니다. 정글 속을 이렇게 탐험하는 느낌이라 좀 떨리기도 한데 곰이야 나타나겠어요. 그죠? <laughs> 근처 주택가고 하니까 곰은 없을 것 같고.
조용히 걸어야 돼요. <laughs> 다람쥐 도망간다고?
なんかリスだ。このハイキングリノス。
<laughs> よかったね.
一つもない。ヒャンチッチ、ヒャンチッチ、みんなで、ヒャンチッチ、ヒャンチッチしている。
<laughs> 무지막지하게 커요. <laughs> 와.
スイミングなんかするとダメだ。
うんだね。
なんで？
葉っぱがいっぱいあるから。私は日本から来ました。
うん、バスだな、バス。
パスタ
うん。ゴーストバス。
か、短い
うるさいって. <laughs> 쭈쭈 うるさいって.
恥ずかしいって。ちょちょび。
톰보 있어? 되게 낮게 단다 얘네들은. 와. 3, 40분 걸은 것 같아요. <laughs> 그래도 이게 뭐지? 차들이 많이 안 다니고 이 길이 되게 뭐지? 나무가 많으니까 그늘이 많아서 걷기에는 그렇게 나쁘진 않았어요. 아, 너무 너무 힘들어서 <laughs> 잠깐 뭐 좀 먹고 갈까 합니다. 동네 주민분들 이렇게 가족들 와 계시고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. 그냥 옛날부터 있는 그런 펍인데 너무 분위기 있어요.
タコス、これがフィッシュチップスで1ピースか2ピース。
니 피스니쇼.
オッケー。
예, 오늘 고생 많았어. 이게 뭐지? 스너그.
スナグラガ。
스너그라고. 이 동네라고 하지. 아, 너무 귀여워.
Do you guys want any hot sauce or any salted?
<laughs>
あ。
너무 맛있어. 타바스코 맛있다. <laughs> 맛있다. <laughs> 너무 이쁘다. 아. <laughs> 보웬 아일랜드 라가인데 <laughs> 이거 좀 사갈까 합니다. <laughs> 바로 여기 페리 타는 데 근처에 공립도서관이라고 해야 되나?
Fish to open.
너무 책들도 많고 참 이런 것들이 잘 돼 있는 것 같아. 아, 이제 섬을 떠납니다. 바이바이. <laughs>
階段で行こうか。ねえ、エレベーターチーム。
속박지. <laughs> 홉스 뭐야?
Oh no!
뜨거워. 아니, 너무 뜨거워서. 여기다 놔다 먹어.
やった。
뜨거워, 뜨거워.
バターいっぱい使うよ。バンバン使うよ。バター大好き。
오전도 우유 얼른 마셔. 다 마셔야 돼.
あ、コーヒー入れようかな。
아, 그래, 그래.
ね。
응.
結構入れたな。うん。面白い。
맛있어?
うん。
이 빵이 맛있더라고. 맛있어?
うん。
So yummy.
ちゃんとしたサンドイッチだね。
그럼. 아, ちゃんとした 샌드위치지 뭐 適当に作ったか?
うん、カナダだよね。
이런 빅토리아 好き、名前が好き。
シアトルも同じ画面シアトル出ちゃってるか
<laughs> 샌드위치 잘 먹고 나왔는데 오늘은 날씨가 좀 흐려요. 그리고 내일은 비 소식도 있는데 아마 저희가 가니까 막 우리 벤짱이 슬퍼하는 게 아닐까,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오늘 기온은 최저 14도 그리고 최고 23도. 조금 춥지?
아니, 까쇼야.
괜찮아?
진짜
어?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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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버스에선 절대 안 돼. 버스를 잘못 골라 타가지고 요렇게 가야 되는데 지금 저희는 요런 식으로 해서 다음 버스로 갈아타고 이제 웨스트 밴쿠버 쪽으로 가면 될 것 같아요. 아, 또 와도 좋다. 우리 여기 세 번째 올걸? 아라마짱이랑.
ら。そうだね。
마지막으로 들려보겠습니다. <laughs> 아라마짱 입으면 이쁘겠다. <laughs> 안에 레깅스가 있는데. 응?
엄마?
응? 이거 캐나다 사람들 국민 가방 <laughs> 다 이걸 뭐지? 허리 색인데 이걸 다 이렇게 뭐지? 사선으로 해서 메고 다니더라고요. <laughs> 이거 봐. 와.
<laughs> 아라마짱 치마랑 제 티셔츠 하나 삽니다.
가방も멋있어.
멋있네. <laughs>
캐나다 올림픽도 오늘은.
예. <laughs> 진짜 아라마짱 룰루레몬 데뷔해서 아주 신나해요. <laughs> 고래까나 바로 발견. 아까 요거 아니고 이
いやいらないから。
<laughs> 저 또 저리 가봐. 일어나. 원래 모토모토 60달러인데 40달러에 파는 거네. 지각은 없까나.
そうか。
와, 대박. 로치에서 이런 스타일 나오는 건 처음 봤어요. <gasps> 뭐야? 와, 르크루제 같아요. 대박. 아, 뭐야. 처음 봤어. 69달러. 대박이다. 와. 무슨 쿠키나 이런 거 반죽 이렇게 롤 미는 거 있잖아요. 근데 이 안에 이렇게 빵샤게 들어있어요. <laughs> 진짜. 스테인레스. 요즘 초퍼들 많이 쓰시던데 한국에서도. 한 120달러에 파는 것 같아요. 세일해서. 와, 키친에이드도 있네. 와. <laughs> 배고파서 잠깐 여기서 살까 합니다. <laughs> 아, 전 진짜 그냥 먹어도 너무 좋아요. 맛있어. 조금씩 파네. 좀 몇 담아갈까 해요. <laughs> 밥 먹으러 가자. 예. <laughs> 가이드예요?
ね。
ここは道は
そしてこっちを行きます。でもあっちにも行けるけど、こっちに行きます。
うん。
어? 애기다, 애기.
もう一ついるよ。
カルガモ
아, 아까짱이네. 아, 엄마랑 애기다.
また来た よ。
계속 그래요?
多分ママとエギじゃない。
애기 세, 엄마 하나. 어머! 아, 귀여워라. 어머, 카라스.
逃げて逃げて。
逃 げて逃げて早く。
이게 때 할 거.
戻ったよ。
그래, 그래. 빨리 들어가.
悪いから。
조심해, 얘들아. Be careful.
얘들아 食べられないでね。バイバイ。
바이바이. <laughs>
かわいい。
우리 어디 앉을까? 바닷가 쪽에 앉아? 아니면은 저기 바닷가 쪽? 오케이. 짜잔.
すごい量だね。
そんなことないでしょ。밑에野菜しかないもん。いただきます。
いただきます。
<laughs> 예, 맛있겠다. <laughs>
うん、美味しい。
あ、それそれ。ミートローフ。
음.
だって美味しそうなのがいっぱいあったんだよ。
네.
100キロ。
<laughs> 웨스트 밴쿠버 빠이빠이. 오. <laughs> 와, 진짜 엄청 많다, 엄청.
上の方はラッキークッキングできんずんずんずんどこ塩麹ずんずんずん。エアコンが暑いね。
맛있어?
うん、おいしい。バターサンドイッチだ。
あ、いいね。バター。
맛있어?
네, 너무 살 것 같아 맛있었어.
맛있다.
너무너무 맛있어.
뜨거워, 엄청 뜨거워. 맛있지?
おいしい。
밥 먹고 산책 나왔어요. 저희가 제일 많이 온 조지파크. <laughs> 벨라랑 그리고 로리. 아, 오랜만에 보네. <laughs> 잘 맞죠. 아유, <laughs> 항상 놀던 벨라랑 인사하고 벨라 오너한테도 인사하고 그러고 왔어요. <laughs> 뭔가 아쉽고 계속 아쉽고 또 아쉽고 그러네요. <laughs> 이 풍경도 이제 오늘 보고 내일 보면 끝날 것 같아요.
<laughs> 밤입니다.